방금 어떤 사람의 이름을 들은 것 같은데.
예. 해볼게요.
모르겠네.
육 과.
아, 나 어제 그저께 스터디 카페 가다가 스댕이 비슷한 사람 본.
Listen and speak. 이거 여보세요.
아, 예.
뭘 펴요?
어, 시험법에 추가된 거.
진짜 스댕이 하위호환처럼 생겼어.
이거 펴요?
음, 해볼게요. 육 과. 육 과.
선생님 애기 아니야? 선생님 애기.
Listen and speak.
영어로 써주세요.
뭐야? 야, 산타네. Speak. Listen and speak.
네.
해보자. 첫 번째. Hey Danny. Have you heard 할 때 have 동그라미, heard 동그라미. Have heard. 들은 적이 있냐? Heard. 그지? 이거 뭐야? 현재 완료죠? 그, 어, 현재 완료 중에 무슨 뜻?
경험.
들어본 적이 있니? 네가 경험. 너는 들어본 적이 있니? 뭐에 대해서? The big competition. 큰 competition 뭐예요?
대회.
어, 대회인데 무슨 대회? That's coming up.
다가오는.
어, 다가오는 대회. 그럼 이 that은 which로도 바꿀 수 있죠?
네.
네, 책을 보라고요. No. 아니, what kind of competition is it? 어떤, 여기서 kind는 명사로 종류로 쓰였네. 어떤 종류의 대회인데? 어, it's for designing robots. 자, 로봇으로 꾸며주는 애 that부터 문장 끝 disasters까지. 로봇을 디자인한, 디자인하는 대회인데 뭐 하는 거냐? That can help. 도울 수 있는 로봇들. 언제? In disasters. 어떤 상황에서? 재난 상황에서. Oh, do you mean the ones? Ones 동그라미. Ones가 가리키는 건 뭐죠, 여기서? 대명사인데 복수죠. 앞에 나오면 뭘 받아?
로버츠.
로봇. 그렇지. 로봇들. 음, 너 로봇들 말하는 거구나. 어떤 로봇들? That enter. 들어가는 로봇들. 어디에? Dangerous areas. 위험한 지역들. 위험한 지역들인데 거기에는 people can't easily reach. 사람들이 쉽게 reach. 들어가지 못하는 거죠? 그럼 뒤에 보세요. People 주어고 reach가 동사인데 뭐가 없니? 목적어가 없지.
네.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생략돼 있고 that ones 다음에 있는 that은 주어 역할을 하는 주격 관계대명사네.
사람들이 쉽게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위험한 지역에 들어가는 로봇들을 말하는 거지? 그랬더니 yes, 맞아. Some robots, 몇몇 로봇들은 can 뭐 할 수 있어? 심지어 날 수 있어. Can 다음에 동사원형 두 개 있어. 하나는 뭐야? Fly.
Fly, find,
또 하나는 예? And 뒤에 하나는 뭐죠? Can 다음에 find.
find,
그렇지, find. 둘 다 동사원형, 얘도 동사원형. Can의 영향을 받는 거지. Over disaster area, 재난 지역의 윗부분을 날아서 사람들이 찾을 수 있어. In need는 도움에 도움이 필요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을 수 있어. That sounds cool. 그거 진짜 멋있다. I think 내 생각에는 they are going to make 할 때 make 무슨 동사?
사역동사,
사역동사. 그럼 뒤에 목적어가 뭐죠? Rescue work야. Rescue work. 뭐? 구조 작업 이렇게 되죠. 구조 작업을 어떻게 해줘요? 얘가 목적 보어라서 꼭 뭐가 와야 되니?
음,
형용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faster 형용사. 그리고 하나 더 왔지. And 그렇지, safer.
safer,
둘 다 뭐가 와야 되는 거 중요한 거야? 형용사가 와야 되고 둘 다 뭔데요? 이알이 붙은 비교급이지.
비교급,
비교급이니까 앞에 뭐가 와?
much,
예, much, even, still, far, a lot, by far, yet.
still, a lot,
요거 중에 하나가 오면 되죠? 다 뭘 꾸며주는 애?
비교급.
비교급을 수면 꾸며주는 애. 그래서 훨씬 훨씬 더 빠르고 안전하게끔 만들어준다. 그래서 이거 중요한 거고 형용사 비교급이니까 비교급을 꾸며주는 애. Definitely 당연하지. I can't wait 다음에 I can't wait to 다음에 동사 원형은 빨리 to 부정사 하고 싶다 이런 뜻이에요. 어, 빨리 보고 싶다. See의 목적어로 간접 의문문을 왔어. What ideas가 의문사. What이 의문 형용사야. What color처럼 어떤 색깔처럼 어떤 아이디어들이 주어가 people, come up with가 동사. 어떤 아이디어들을 사람들이 대회에서 떠올릴지 제안할지 너무나 빨리 보고 싶다.
우와.
어, 다음에 두 번째 거.
선생님, 근데 이런 거는 내용 잘 숙지하고
응.
단어 잘 알면은 뭐 그렇게 문제될 건 없어요?
그래, 뭐 딱히 어려울 게 없어. 그럼 두 번째 거 해볼게요.
네.
That movie. 어, 그 영화는 was fantastic. 어땠니? 환상적이었어. What did you think of it? 넌 어떻게 생각해? I think 내, 내 아니 I thought it was great. 내 생각에도 그거는 대단했어. I especially 나는 특히나 liked 좋았다. 뭐가? The leading actor's performance. 주연 배우의 performance 연기가 좋았어. He is such an amazing actor. 밑줄 그어볼게요. 요거 요 순서대로 잘 맞추시면 되죠? Such a 형용사 명사 맞죠?
네.
그래서 such an amazing actor. 정말 놀라운 배우야. He sure is. 그는 그래. Sure. 확실히 그래. 그리고 his performances. 그의 공연들은, 그의 연기들은 어떻대? Impressive를 비교급으로 쓴 거야. 그치? 그래서 more impressive. 더 훨, 인상 더 인상적인데 얘를 훨씬을 쓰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앞에 비교급 꾸며주는 even을 썼네. 훨씬 더 인상적이다. 뭐 할 때? When you consider, 네가 생각해 볼 때 the challenges he faces. He faces가 challenge를 꾸며줘요. 그가 맞닥뜨리고 있는 난제들, 어려움들을 생각할 때 훨씬 더 인상적이야. 그랬더니 B가 What challenges does he face? 어떤 문제, 어려움들을 그가 직면하고 있는데? 그랬더니 believe it or not. 믿기 힘들겠지만 he has a learning disability. Ability는 능력이야. 근데 디스가 붙으니까 뭐예요? 반대말이 되지. 그치? 그럼 뭐? 장애가 되겠지, 장애. 그는 학습 장애를 갖고 있어. 자, 이 문장이 좀 중요한데 어, learning ability를 disability를 묶어봐요. 뭐야, 밑줄 그어봐요. 걔가 선행사고요. 그 다음에 that 다음에 있는 make. make 사역동사. 그 다음에 동사가 뭐가 나와? 목적어, 목적보 이렇게 나오는데 목적어가 너무 길어. 그래서 it을 쓴 거야. 이 it은 가목적어. 그리고 목적보가 difficult. 그리고 진목적어가 뒤에 나와. 진목적어.
거가 뭐로 나오니? to부정사로 나와. 그래서 두 개야. To read and write. 이렇게 돼요. 두 개가 나오는데 요 앞에 뭐가 하냐? 뭐가 하냐면 이 that이 주어잖아. 주어는 학습장애죠. 그죠? 학습장애니까 주어랑 얘가 주어하는 애와 read 하는 애가 똑같이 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뭐가 필요해? 의미상의 주어가 필요해. 읽는 놈은 따로 있는 거지. 읽는 놈 누군데? For him. 그래서 여기 좀 구- 중요해요. 이 구문이. 다시 선행사는 학습장애. 학습장애는 오 makes인가? 맞죠? 만든다. 그래서 여기 S 동그라미. 사역동사이고요. 목적어 너무 길어서 가목적어를 썼어. 그럼 문장 맨 끝에 뭐가 있어야 돼? 진목적어가 있죠? 그리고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자리니까 오형식 동사니까 difficult라고 하는 형용사가 와야 되고 어, 관계대명사 절이니까 관계대명사 절의 주어는 학습장애라서 학습장애가 읽고 쓰는 게 아니야. 그쵸? 이 배우가 읽고 쓰는 거잖아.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가 꼭 필요해요. to부정사 앞에. 그래서 for him 이렇게 써야 돼. 그래서 요거 수업 끝나면 요거는 말로 좀 시험 볼게요. 그래서 네가 믿든지 말든지 믿기가 힘들 텐데 그는 그가 읽고 쓰는 걸 어렵게 만드는 학습 장애를 가지고 있어. 진짜? I'm surprised. 나는 너무 surprised가 되지. 함정분사는 피피를 써야 되지. 놀랍다. That절을 들어서 놀랬어. He is able to memorize. 그가 그렇게 so many lines. 여기서 line은 대사죠. 그러면 그렇게 많은 대사를 암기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놀라운 걸? Well, 그러게 I heard. 나는 들었어. That절이라고 들었어. 어떻게 들었냐? That은 접속사고요. Someone else 얘가 주어야. Someone은 단수 취급을 해야 돼. 그래서 help s가 붙죠. 그 밖에 누군가가 그를 도와줬어. 뭐 함으로써? Reading them aloud. 여기서 them은 뭐냐? Many lines죠. 대사들을 aloud 크게 읽어줌으로써 다른 누군가가 그를 도왔다라고 들었어. Still, 하지만 it must not be easy 할 때 must는 해야 한다가 아니고 뭐뭐임에 틀림없다. 쉽지 않았으면 틀림없어. 그것도 그 얘기를 쉽지 않았으면 틀림없어. He even 얘도 more amazing 비교급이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떠, 어때? 놀랍다. 대단하다. 다음 세 번째 거 가볼게요.
에미니? 에미 뮤슬린? 맞아요? 에이미 뮤슬린은 is no stranger to challenges. 어려움에 낯선 사람이 아닙니다. 즉 어려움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She was born. 그녀는 천구백칠십육 년에 태어났는데 with a condition. 이러한 컨디션을 갖고 태어났어. 어떤 컨디션이야? 어 컨디션이 선행사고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That부터 문장 끝까지 legs까지를 묶어볼게. 컨디션인데 required 요구했던 컨디션. remove의 명사형이야. removal 제거. 뭐를? The lower half야. 더 낮은 반쪽. 그러니까 다리가 이렇게 보면 여길 기준으로 위쪽과 아래쪽이 있잖아. 여기를 어떻게 되니? 제거를 해야 된대. 다리 반쪽에 아랫부분을 제거를 해야 되는 a condition. 그런 조건을 갖고 질환을 가지고 천구백칠십육 년에 태어났대요. 선천적으로 장애가 있었네. 그죠? 하지만 에이미는 hasn't let 허락하지 않았어. Let이 사역동사니까 목적어가 this고 목적보어가 hold 동사 원형이죠. 그녀를 잡게끔 막아서도록 허락하지 않았다. 좌절하지 않았다는 거네. During high school. High school은 기간이 정해져 있죠? 삼 년이면 끝나잖아. 그래서 during을 쓴 거야. 어, 고등학교 동안에 she found 그녀는 발견했죠. Her passion 그녀의 열정을. 어디에서? In track and field. 어디에서? 육상 경기에서. She broke many national and world records. 국제 점수가 있어. 그쵸? 국제 기록이랑 세계 기록을 broke 깼고 even 심지어 competed in 참가했다. 천구백구십구 년, 구십육 년 아틀란타 패럴, 패럴림픽이 그거예요. 장애인 어, 올림픽 Games 경기거든. 거기에도 참가했대. In addition to being an athlete, athlete은 운동선수지. 운동선수가 되는 것 외에도 에이미는 has been outstanding. Outstanding은 너무 잘해서 탁 눈에 띄는 거야. 못해서 뛰는 게 아니고 너무 잘해서 그래서 두드러지는, 뛰어난 이란 뜻이에요. In other areas too. 다른 지역에서도 다른 분야에서도 두각을 윤곽을 드러냈다. 두각을 나타냈다. 잘했다. She has been on T V. 티비에도 나왔고, in magazines, 잡지도 나왔고, 그리고 even 심지어 패션쇼에도 나왔대요. 패션쇼도 했대. 에이미는 also 또한 gives 줬어. 뭐를? Motivational 동기부여를 해주는 speeches 연설도 했고 has helped 도와왔어. 뭘? 목적어가 create라는 동사 원형이야. 만드는 걸 도와왔다. 뭘 만들어? An organization 기구를, 단체를. 어떤 단체? 선행사가 단수니까 support s 붙죠?
네.
지지하는 누구? Disabled 장애가 있는 athletes 선수들을 지지하는 기구, 단체를 설립하는 걸 도와왔다. 에이미 무슬리는 is a great example. 훌륭한 예시이다. 어떤 예시? How가 의문사, people이 주어, can do가 동사죠. 뭐? 사람들이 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Anything. Anything은 they부터 do까지가 anything을 꾸며주죠. 무엇이라도. 긍정문이니까 any가 붙으면 무엇이라도. 그들이 make up their minds. 뭐뭐 하기로 마음먹다 이런 뜻이야. To do. 하기로 마음먹은 것은 무엇이라도 어떻게 하는지 할 수 있는지에 관한 좋은 예시이다. 왜? 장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잘했잖아. 그쵸? 내가 하고 싶어. 마음을 먹으면 충분히 다 해낼 수 있다. 그 다음 오 페이지 사 번 해볼게요. Hey Colin. 안녕 콜린. What are you watching? 넌 뭘 보고 있는 중이니? Hi, I'm watching a movie. 난 영화를 보고 있어. 뭐 하기 위해서? To prepare for, prepare for 뭘 준비하다. 나의 과학 프레젠테이션, 발표 준비를 하기 위해서 영화를 보고 있어. 음, are those 저거 flying 날아다니는 램프에 그거 있잖아. 가- 씌우는 거 있잖아. 그늘을 만드는 거. 전등 갓이라고 하잖아. 이렇게. 램프에 전구가 있어. 그럼 전구에 이렇게 씌우는 거 있죠. 이렇게. 요거.
음.
요걸 전등에 그림자를 만들잖아. 그래서 전등 갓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쓰는 갓.
어, 저거 날아다니는 lampshade냐? What's going on? 무슨 일이지? That's what I said 할 때 what은 관계대명사. 저게 바로 내가 말했던 거야. 뭐? When I first saw them. Them은 lampshades예요. 내가 처음에 그 전등갓을 봤을 때 내가 말했던 거야. Have you heard? 너 들어본 적 있어? Dancing drones? 춤추는 드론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니? Dancing drones? 춤추는 드론? Are those lamp shades actually drone? 아, 그럼 저 춤추는 전등갓이 실제로는 드론인 거니? 그랬더니 음, this is a movie. 이게 영화가 그런 영화야. 뭘 보여주는 영화냐면 light, 조명이 equip은 장비를 장착하다. Equipped, 장착된. 날아다니는 드론들이 뭐에 맞춰서 인간의 performer 동작들에 맞춰서 춤을 추는 걸 보여주는 영화야. I see. 알겠어. So, 그래서 what's your presentation topic? 발표 주제는 뭔데? 어, 그건 뭐냐면 it's about technology. 기술에 관한 거야. Technology는 단수 취급해야 되죠?
네.
없잖아. 아이이에스가 아니잖아. 그래서 has pushed 이렇게 썼어. 뭘? 확장하고 밀었다니까. 한계를 밀었다. 즉 한계를 확장했다. 인간의 imagination. Imagine에서 온 거죠. 상상하다에서 온 상상력을 상상력의 한계를 확장한 기술에 관한 거야. Wow, sounds cool. 진짜 멋있다. I'm sure. 나는 you will do great. 네가 잘 할 거라고 확신한다. 자, 여기까지가 육과 이제 진도 다 끝냈어요.
유월 유월 시간 좀 주세요.
아.